이제까지의 케겔 운동은 틀렸다. 수건으로 하는 진짜 케겔 운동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실금 팍! 골반 꽉! 박미경TV 인사드리겠습니다. 중년이 되면은 우리 호르몬과 근력이 다 떨어지죠. 다 불편하지만 가장 불편하고 티가 나는 부분이 바로 소변 문제입니다. 소변을 참기가 어려워지고 기침하거나 웃거나 하게 되면 실수를 하게 되는 요실금, 그리고 소변 끝에 마무리가 잘 안 되어서 속옷이 젖는 증상, 빈뇨 증상, 이 남녀 모두가 소변에 대한 고민들이 다 생깁니다. 특히 다산 경험이 있는 노년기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밑이 빠지는 느낌이 난다는 말씀 자주 하시고요. 실제로 자궁, 방광, 직장과 같은 골반 장기들이 밑으로 빠지는 탈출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들이 왜 생길까요? 바로 골반 저근이라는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골반 저근은 말 그대로 골반 바닥을 이루고 있는 근육이에요. 얇은 막이나 해먹처럼 이렇게 드리워져 있으면서 이 안에 골반 장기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배변 기능이나 성기능에 관련이 되죠. 그리고 요도나 항문을 조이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배변과 관련된 근육의 근력이 떨어져서 조절이 안 되니까 자꾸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이죠. 특히 비만, 근육량이 떨어지는 경우, 그리고 오래 앉아서 생활하는 분들에게서 골반 저근이 약화되는 현상이 잘 생깁니다. 그러면 힘을 키워줘야 되겠죠. 그래서 케겔 운동을 하십니다. 케겔 운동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 골반 저근을 조여주는 운동이죠. 그래서 소변을 참는 동작처럼 골반 저근을 조이면서 힘을 키우는 운동이고, 비뇨기과나 산부인과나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권유하시잖아요. TV 볼 때 앉아서도 하고, 뭐 지하철에 서서도 하고, 뭐 버스에 앉아서도 해라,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 케겔 운동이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제대로만 하면 요실금이 많은 부분 개선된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어디를 조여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이 케겔 운동을 한다고는 하는데 잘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케겔 운동의 목적은 골반 저근을 정확히 수축, 이완시켜 주셔야 되는데 오히려 주변의 다른 근육들을 운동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만일 여러분들이 의자에 앉아서 요도나 항문을 조이는 케겔 운동을 한다고 힘을 줬는데 이렇게 앉은 키가 쑥 올라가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에는 케겔 운동을 하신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엉덩이 근육, 둔근만 운동하신 잘못된 케겔 운동입니다. 제가 제대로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수건 한 장만 있으면 됩니다. 정확한 근육의 위치를 찾는 방법입니다. 수건을 말아서 둥글게 만든 뒤에 의자에 놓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앉아 주실 거예요.
위치를 마치 이제 기저귀를 두듯이 우리가 의자에 닿는 뼈인 좌골 뼈 사이에 중간에 끼고 앉아줍니다. 이때 수건과 맞닿는 부분이 우리가 조여줘야 되는, 힘을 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시작할 건데요. 수건을 꽉 잡듯이 조여줍니다. 소변이나 대변을 참는 것과 같이 힘을 주시면 돼요. 3초간 하나, 둘, 셋 조여주시고 또 다음 3초간은 하나, 둘, 셋 이완시켜주세요. 이완은 완전히 우산이 펴지듯이 힘을 빼줍니다. 힘이 빠지게 되면 수건이 나를 파고드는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조일 때는 내가 수건에 저항하는 느낌이 들고 힘을 풀 때는 수건이 나를 파고드는 느낌이 드시면 잘 하신 겁니다. 자, 이 운동은 3초씩 10회 반복하는 것이 한 세트예요. 이 느낌을 기억하시면 수건이 없어도 그 부위를 운동해 주시는 게 가능합니다. 엉덩이를 조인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요도 쪽을 조이면서 소변을 참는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좌골 사이가 가까워진다라고 느껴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 3초 운동법이 익숙해지신 뒤에는 베리에이션을 줄 수가 있어요. 1초씩 짧게 조였다 풀었다 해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5초씩 길게 조였다 풀었다 하는 훈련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10회 한 세트, 하루에 3세트씩 하시면 되는데요. 정확히 잘 운동을 해주시면 3주에서 6주 지난 이후에 요실금 증상이 확실하게 호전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내전근 강화 운동을 병행하시면 좋은데요. 나이가 들수록 왜 지하철에서 속된 말로 쩍벌남들이 많아진다고 하죠. 이게 허벅지 사이가 힘이 풀려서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중년이 되면 골반 밑뿐만 아니라 이 골반 옆에 조여주는 내전근도 함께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함께 강화시켜 주시면 이 골반 저근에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팔로 지지해 주시고 다리를 약간 들어 올려주세요. 두 발꿈치를 붙인 채로 양 무릎을 서서히 벌렸다가 힘주어서 무릎을 조여주는 동작을 3초 벌렸다가 3초 조이기 이렇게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내전근 운동도 케겔 운동처럼 10번씩 한 세트를 하루 3세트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골반저근을 강화하는 케겔 운동 배워보셨는데요. 배뇨, 배변, 성기능 강화에 도움이 되는 필수 운동이죠. 이 케겔 운동 열심히 꾸준히 해주셔서 골반 건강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